안녕하세요, 마이맘입니다. 마이맘이 오늘은 탕수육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부먹파인가요? 찍먹파인가요? 오늘 제가 탕수육을 어떻게 먹을지 여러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부먹파인지 찍먹파인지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지금 재료 사러 가볼게요. 제일 중요한 돼지고기를 사야겠죠? 등심 탕수육용 있다. 이거 사가면 될 것 같아요. 이 삼백구십육 그램용 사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하고 옥수수 다 같이 있네, 한 브랜드가. 요거 그리고 옥수수 맛 전분까지. 콩기름으로 튀기는 게 좋으니까 요거 백 퍼센트 콩으로 튀기도록 할게요. 가격도 삼천구백팔십 원이에요. 그리고 리니가 며칠 전부터 제티 사놓으라 그랬거든요. 집에 코코아 가루가 있는데 그 맛은 아니래요. 제티 맛이 아니래요. 여기 다른 거 말고 꼭 제티 사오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하나 사가야겠어요. 그 라면도 좀 사가야 돼요. 집에 짜파게티랑 너구리밖에 없어가지고 지금 라면 요거 사가야 돼요. 다섯 개 사면은 네 개 들었나? 두 개 사가야 될 것 같아요. 한 여덟 개는 있어야지 그래도 한 한참 먹는단 말이에요. 저는 탕수육 소스에 이 검은 버섯 들어간 게 맛있더라고요. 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요거 한 팩 살게요. 그다음에 파도 하나 사야 되겠다. 이렇게 잘라주기 편하니까 이걸로 하나 사야죠. 달콤한 슬라이스 이걸로 준비할게요. 이제 필요한 재료는 거의 다 산 것 같아요. 이제 집에 가서 빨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탕수육을 만들려면 일단 탕수육 반죽을 만들어야 되는데요. 고구마 맛 전분, 감자 전분, 옥수수 맛 전분은 칠 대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야 돼요. 먼저 옥수수 맛 전분을 저는 한 이십 밀리리터 정도 넣을게요. 십오 밀리리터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 숟갈 넣고 그 다음에 오 밀리리터로 다시 한 숟갈. 가루가 너무 고와가지고 손에 엄청 묻네요. 감자 전분은 이 비율로 넣어야 되는데요. 먼저 이 십오 밀리리터 숟갈로 두 숟갈, 오 밀리리터 숟가락으로 또 두 숟갈. 그리고 고구마 전분은 칠만큼 넣어야 되는데 한 백사십 밀리리터 정도 넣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 십오 밀리리터 숟가락으로 열 숟갈 넣을게요. 하나, 둘, 그 다음에 이제 가루들을 숟가락으로 좀 섞어준 다음에 물을 한 컵 넣고 이 전분가루를 좀 가라앉혀 줄게요. 나중에 이제 맑게 하얀 물이 위로 떠오르면 그 부분만 버리고 사용하면 되거든요. 잠시 후에 해볼게요. 이제 고기를 밑간을 해줄 건데요. 핏물을 좀 키친타올로 닦아주세요. 이렇게 들면은 안에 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이건 요리 맛술인데요. 이제 돼지 잡내 잡아주는 용으로 조금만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후춧가루, 또 후춧가루가 돼지고기랑 되게 잘 어울리죠. 제가 아이허브에서 산 생강가루, 생강가루도 돼지고기랑 아주 잘 어울립니다. 저희 집에는 천일염밖에 없어가지고 천일염을 이렇게 조금 뿌려줄게요. 조물조물.
간이 잘 배도록 해줄게요. 저는 이제 탕수육 소스를 만들 건데요. 이렇게 목이버섯을 먼저 한 입 크기로 잘라줄게요. 이게 생목이어가지고 진짜 두껍고 맛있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양파는 저는 많이 안 넣고 딱 사분의 일 개만 넣을게요. 그래서 목이버섯처럼 약간 넓적하게 이런 모양으로 잘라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가운데 부분만 좀 크니까 한번 잘라줄게요. 이렇게 자르고요. 그리고 또 이제 당근을 잘라줄 건데요. 어슷 썰어가지고 사 등분 해줄게요. 이게 전에 채칼을 썼던 거여가지고 칼자국이 좀 나있네요. 마지막으로 파인애플을 잘라줍니다. 팔 등분 해줄게요. 자, 물을 삼백 밀리리터를 부어주고요. 그리고 이제 진간장을 넣어줄게요. 간장을 네 큰술. 간장은 소스 색깔을 예쁘게 해주고 간도 좀 맞추는 의미에서 넣는 거거든요. 자, 네 큰술 넣고요. 그 다음에 탕수육 소스가 새콤달콤 하잖아요. 자, 식초도 여섯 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설탕도 여섯 큰술 넣어줄게요. 식용유는 불에 미리 좀 올려둘게요. 이따 탕수육 잘 튀겨질 수 있도록 넉넉한 양의 식용유를 불에 데워줍니다. 자, 탕수육 소스가 이렇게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어쩐지 간장 네 숟갈 하면은 색깔이 너무 진한 거 아닌가 했는데 진짜 색깔이 좀 진하네요. 음, 괜찮네요. 이렇게 바글바글 끓을 때 단단한 야채부터 넣어줄게요. 당근 먼저 넣고요. 양파도 되게 조금인 것 같지만 이게 겹겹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수가 많거든요. 양파도 사실 사분의 일 개만 넣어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목이버섯 왕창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파인애플 넣어줄게요. 파인애플은 뭐 이미 다 익은 거니까 사실 살짝만 끓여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야채 한번 끓여주는 게 좋으니까 이렇게 한번 끓고 나면은 제가 불을 살짝 줄일게요. 자, 이렇게 끓으면은 불을 살짝 줄여서 약불로 한 다음에 녹말물을 넣어주면 돼요. 요만큼 만들어가지고 이제 소스 농도를 맞춰주는 거죠. 자, 원하는 농도로 맞춰주면 돼요. 저어가면서.
지금 보면은 녹말물이 약간 이 단으로 바뀌었죠. 밑에 녹말이 가라앉았고 이 위에 물이 있는데 투명해질 때까지 뒀다가 사용해야 되긴 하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저는 물을 좀 따라버리고 바로 반죽 진행하도록 할게요. 저는 위에 물을 구십 퍼센트 정도 따라버리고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남겼거든요. 그러면 이제 계란을 하나 넣고요. 돼지고기 반죽했던 장갑으로 계란이랑 이 녹말물 좀 잘 섞어줄게요. 어, 근데 이 녹말이 힘이 세졌어요. 잘 섞어주고요. 이제 좀 이따 고기를 다 넣어가지고 섞어줄게요. 이제 반죽에 고기를 넣어줄게요. 장난 아니게 잘 튀겨지는데요? 튀김옷이 너무 얇은 것 같아요. 고기가 다 드러나가지고 고기가 막 보이죠? 아까 물을 덜 따라버리고 계란을 넣었더니 저는 너무 묽어가지고 사실 지금 전분가루를 좀 추가했어요. 이 정도 돼야지 이제 튀김옷이 적당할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마트에서 산 고기가 너무 얇은 것 같아요. 좀 두툼해야 더 맛있을 것 같은데 탕수육이 아니라 거의 잡채용인데. 일 차로 한번 튀겼는데요. 바삭하게 먹으려면 좀 이따 다시 튀겨주는 게 좋거든요. 두 번째 튀김을 하도록 할게요. 아까 첫 번째 튀겨놨던 것들 중에 이제 한 접시 먹을 분량을 꺼내가지고 한 번 더 튀겨줍니다. 뭐 더 바삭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한 번 더 튀겨도 괜찮은데 뭐 집에서는 한 두 번 정도가 그래도 적당하게 튀김을 하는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탕수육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홈메이드 소스와 탕수육 튀김까지 정말 맛있어 보이죠? 여러분은 부먹파신가요? 찍먹파신가요? 저는 사실 부먹파여서 지금 확 부어서 먹고 싶은데 리니가 학원에 가가지고 아직 안 왔어요. 근데 리니는 곧 죽어도 찍먹파거든요. 이 논쟁은 지구 종말이 올 때까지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떤 게 맛있을까요? 큰 게 맛있을까? 작은 게 맛있을까? 일단 작은 거 하나 먹어볼게요. 아, 고기 너무 얇다. 다음에는 제가 썰어서 해야 되겠어요. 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 찍으니까 비주얼 제대로인데요? 음, 바삭바삭한데 소스에 적셔가지고 소리가 잘 안 나네요. 음, 이번엔 좀 큰 걸로 찍어서 먹어볼게요. 이렇게 도톰한 거. 보통 중국집에서 배달 올 때는 요 정도 사이즈가 많이 오죠? 자, 푹 담가서. 저는 이렇게 푹 적셔진 게 좋더라고요. 음, 음. 안에 고기가 실하게 완전 잘 익었어요. 어, 소스 찍어 먹었더니 약간 새콤한 맛이 나네요. 저는 여기 식초를 줄이고 설탕을 좀 늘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생목이버섯이라 그런지 완전 쫄깃쫄깃 짱입니다. 아니, 내가 좋아하는 파인애플은 다 어디 갔지? 어, 여기 있다. 음, 역시 파인애플 제일 맛있네요. 저는 이렇게 남겨놨다가 아들이 오면은 같이 먹어야겠어요. 여러분, 부먹파인지 찍먹파인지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마이맘TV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